안녕하십니까. 미치에 미친다 강성의 아키우노TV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부터 제가 유튜브는 제2막에 접어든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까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는 많은 정보들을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올해부터는 제2막 현장에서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촬영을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 그거에 대해서 소통을 좀 하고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이번에 촬영합니다. 자, 여기 이 현장은 어떤 현장이냐면 저희가 계속 서울 경기권에 일이 되게 많습니다. 서울 경기권에 되게 일이 많고 계속 서울 경기권에 제가 출장을 다니고 하는데 그것도 힘들고, 우리 건축 문의도 되게 많이 오시는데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도 되게 많은데 창원으로 다 내려오시기가 또 힘드실 거예요, 아마. 지금 서울에 터전을 잡기 위해서 아주 조그맣게 사무실 하나 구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강남으로 갈 수 있었어. 저는 좀 합리적이다. 우리가 굳이 강남으로 가야 되나, 지금 이제 서울에 올라왔으면서 굳이 강남으로 가야 되나. 물론 강남이 좋죠. 인식도 좋고 뭔가 좀 더 큰 물에서 놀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 이제 서울에 이제 첫 디딤을 했는데 커가는 느낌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발산역 옆에 마곡 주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근데 되게 좋아요. 이게 왜 또 자리 잡게 됐냐면 우리 소장님들이 이 사무실을 잡고 있었어. 이미. 그냥 원래 있던 사무실을 그냥 잡고 있었는데 굳이 몇 천만 원 또 들여가지고 강남에 또 사무실을 잡는다? 그건 또 아닌 거잖아요. 이게 돈 낭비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되게 뭐 사실 크진 않지만 알뜰하게 저희가 자리를 마련해 놓고 있다. 여기는 저희 회의실이 될 거예요. 대표실 겸 회의실. 되게 크죠? 넓은 회의실을 저희가 마련을 했고, 여기는 다 꾸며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매월 출장을 다니다 보니까 호텔 값만 해도 몇 천만 원씩 나가요. 이게 그냥 한 달에 4주라 치면 2주를 서울에 있는데 그거를 사실은 호텔에서 계속 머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제가 호텔 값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여기 제 숙소를 여기 안에 넣어놨습니다. 한번 보러 갈게요.
거기만 빼놓고는 위아래를 막아놓으면 됩니다. 요만큼.
여기 보시면 좀 어둡죠? 어두워서 잘 안 보일 텐데 여기 보시면 여기 제 방입니다. <laughs> 사무실과 바로 붙어 있어요. 사무실과 바로 붙어 있습니다. 방이고 이제 여기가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 그리고 세면대 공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공용 사무실이에요. 공용 사무실. 공용 사무실이고 여기는 이제 우리 디자이너랑 설계팀들 앉아서 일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손님을 받을 수 있는 정도는 디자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디자인을 조금 해놓고 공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회의를 곧 해야 돼가지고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